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네. 안녕하세요. 네, 준열 역의 배우 김바다입니다. 오늘 저랑 이제 형님이 이 공연의 총막이어서 짧지만 뭐 소감을 <laughs> 얘기하라고 해가지고 매 공연이 참 소중하지만 이 공연이 유독 좀 더 소중하고 특별하게 느껴졌던 이유는 뭔가 이 공연을 하는 동안 누군가의 추억이 되는 느낌이 왔어요. 그래서 그게 되게 많이 소중했었던 것 같아요. 다양한 세대의 관객분들과 음악을 통해서 뭔가 추억을 함께 향유할 수 있는 느낌이어서 너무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병찬 역의 최신권입니다. <laughs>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<laughs> 참 세 번째 공연인데 지금이 제일 <clears throat> 행복하네요. 네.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예전엔 여러분들 못 만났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저에게 굉장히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공연이고 저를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는 많이 부족하겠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기억에 남는 배우로 또 발돋움할 수 있게 세워준 아주 감사한 작품이고 연주자로서도 참 행복하게 살았지만 배우라는 명칭을 달고 살 때 동물원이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것도 사실입니다. 저희가 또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 또 저희가 어디에서 어떤 활동을 하든지 한 사람 한 사람 빼놓지 마시고 응원해 주시고 힘 주십시오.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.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. <laughs>
아저씨!
감사합니다.
오늘 커튼콜이 있죠. 스페셜 커튼콜을 저희는 준비를 예.